지금 보시는 모델은 에비에이터 6인승 블랙 레이블이고요. 외장 컬러는 블랙, 그리고 실내 컬러는 마호가니 레드입니다. 요게 마호가니 레드고 진한 이제 빨간색 시트라서 되게 또 고급스럽기도 하고 이제 뭐 관리하는 용이성도 또 굉장히 좋죠. 그래서 마호가니 레드도 이제 많이 하십니다. 뭐 샬레 테마보다 마호가니 레드도 굉장히 또 매력적이고, 이제 루프 보시면 루프도 이제 같은 컬러로 되어 있다 보니까 되게 또 괜찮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그릴 같은 경우에도 링컨 로고로 되어 있고, 이제 레터링도 이제 전부 블랙으로 들어가서 되게 또 고급스럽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할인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요. 구매하시기도 좋고 바로 출고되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블랙라벨. 아까 보셨던 거는 이제 7인승이고 이건 6인승이에요. 중간에 시트가 없고 armrest가 있기 때문에 더 2열 시트, 2열 공간이 조금 더 넓죠. 이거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십시오.